그럼 지금부터 신랑 이영만 군과 신부 김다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이영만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네, 웅장한 비지엠이 나왔는데 아직 신랑의 모습은 보이지 않네요. 자, 신랑이 등장하면 아주 힘찬 박수와 큰 호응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신랑을 불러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자, 신랑이 깜짝 나타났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죠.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자, 박수 소리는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후! 이런 호응이 조금 부족하거든요. 이번에 호응을 한번 얹어서 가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강성환 군과 신부 배희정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양가분주들의 화촉점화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오늘의 성스러운 예식을 위해 양가분주께서 축복의 촛불을 점등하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화촉점화는 하나가 될 신랑 신부의 앞날을 밝게 비춘다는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는데요. 주인공들을 아주 들려주신 양가 어머니께서 이 중요한 화촉점화를 진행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님이 입장하실 때 뜨거운 박수를 아낌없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시죠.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신데 후! 이런 호응이 없는 게 조금 아쉽습니다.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 정도 분위기와 호응을 잘 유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리허설 때보다 실전에서 좀 더 큰 목소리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특별히 우리 하객 여러분과 적극적으로 소통하기 위해서 주례 없는 예식으로 시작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신랑 강순우 군과 신부 이승민 양의 결혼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의 주인공 강순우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모두 뒤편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보통 이럴 때는 웃는 것보다는 오, 네, 이런 반응이 좀 좋거든요. 와, 멋있다. 네, 그렇죠. 멋진 신랑이 서 있습니다. 아마 지금 이 순간 가장 최고의 리더가 아닐까 싶은데요. 이렇게 멋있는 신랑이 또 목소리는 얼마나 멋진지 목소리 한번 들어보고 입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신랑 장가갈 준비 되셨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이 정도면 만반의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자, 우리 신랑에게 제가 한 가지 요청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신랑 입장이라고 하면은 우리 신랑께서는 순우 장가갑니다! 라고 크게 외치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순우 장가갑니다! 라고 크게 외치고 입장하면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도 아주 힘찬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신랑 입장! 신랑의 설레는 발걸음이 미래의 행복으로 향할 수 있도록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정말 완벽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부터 제가 할 테스트는 순발력, 순발력 플러스 진실 테스트 간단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신부님은 가만히 계시면 되고요. 우리 신랑님만 제 설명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신랑님은 맞으면, 오면 신부에게 뽀뽀를 삼 회를 해주시고요. 네, 많이 할 기회 드릴게요. 자, 그리고 X, X면 신부에게 사과 대신에 애교를 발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애교가 마음에 안 들 시에는 엎드려 뻗쳐를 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머뭇거리거나 거짓말 하시면 정신 차리시라고 마찬가지로 엎드려서 팔굽혀펴기 삼 회를 실시하겠습니다. 아까 태평양 어깨 만들고 싶다고 하셨죠? 네, 팔굽혀펴기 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자, 그럼 연습 겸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를 사랑합니까? 자, 엎드려 뻗쳐. 자, 제가 말했죠? 자, 이해를 못했어요. 머뭇거리거나 거짓말하면, 네, 삼 회라고 했죠. 머뭇거리셨습니다. 삼 회 시작! 하나, 둘, 셋, 네, 좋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네. 자, 역시 이게 몸으로 배우는 게 가장 이게 이해가 빠릅니다. 네. 앞으로 이제 설명은 안 할 거예요. 자, 신랑, 신부를 사랑합니까? 어, 정말. <laughs> 네. 자, 어려운 질문을 드릴 수도 있는데, 어, 이번에는 신랑께서 최대한 오버해서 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얼마나 표현력 있게 답하는지 제가 보겠습니다. 신랑은 신부를 얼만큼 사랑합니까? 자, 오버해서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자, 엎드리세요. 엎드리세요. 네. 신부가 엎드리랍니다. 삼 회 시작! 하나, 둘, 셋. 네, 일어나시고요. 자, 자, 머릿속이 하얘지죠? 네. 자, 자, 얼만큼 사랑합니까?
지금 행복한 만큼 사랑합니다!
마음에 드시나요? 네, 박수 보내주시죠. 네, 됐습니다. 자, 난해한 질문 하나 더 드리죠. 자, 가장 사랑하는 여자, 가장 감사한 여자, 신부 맞습니까?
예, 맞습니다!
자, 이해를 못했네요. <laughs> 자, 엎드려. <laughs> 엎드려. 자, 자, 신랑, 삼 회 시작! 하나, 둘, 셋. 네, 됐습니다. 자, 자, 가장 사랑하는 여자, 가장 감사한 여자, 신부 맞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자, 제가 이 질문 왜 드렸냐면 사실 지금 살짝 서운하실 한 분이 계실 거예요. 그렇죠? 네, 신랑 눈치 빠르시면 그분한테 다가가서 애교 한번 부리고 오겠습니다. 애교. 자, 애교. 자, 자, 자. 어머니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시긴 하는데, 자, 그래도 조금은 풀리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신부의 얼굴 중에 가장 예쁜 부위에 지금부터 뽀뽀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카운터 일, 이, 삼 세겠습니다.
네.
자, 삼까지 뽀뽀해주세요. 시작! 어디를? 어딥니까? 아, 다 예쁘다고요? 네. 이상한 말 하지 마시고요. 자, 하나, 둘. 자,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오늘 식사는 일 층에 마련되어 있고요. 오늘 예식을 마치고 사진 촬영도 있으니까요. 모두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신랑님. 자, 셋 해드릴까요? 네, 셋. 네, 이렇게 해서. 신랑 제가 봤을 때 한 열 잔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은 코끼리 코를 열 바퀴를 빠르게 돌고 나서 신부에게 다가간 다음에 입맞춤을 하시면 끝이 나겠습니다. 네, 신랑 굉장히 코끼리 코를 어려워하고 있습니다. 네, 괜찮습니다. 자, 빠르게 도셔야 카운트를 드리겠습니다. 코끼리 코 열 바퀴 도시고 신부에게 다가가서 입맞춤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아, 벌써 그러지. 술을 잘 못 드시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 집에 가고 싶다. 여덟, 자, 더 드시고, 아홉, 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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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모님 집도 있고요. 자, 우리 장모님 집도 있어요. 네. 자, 우리 신부님 집도 있고, 어디로 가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비틀비틀 거리고, 자, 집에 들어왔어요. 자, 집에 들어왔으면 뭐 해야죠? 자.